안녕하세요. 부부양심중고차 이진영입니다. 오늘 자동차 상식 주제는 대우차의 특징입니다. 뭐 생뚱맞게 대우차의 특징을 왜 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는데요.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그래도 한국 완성차 시장의 한 역사의 획을 그은 브랜드가 대우자동차니까요. 구색 갖추기 영상이나 또는 뭐 추억팔이 영상 뭐 요런 식으로라도 한 번쯤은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다가 갑작스럽게 영상을 찍습니다. 이 영상도 이제 좀 제 주관적인 내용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정말 가볍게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우차는 먼저 신진자동차가 어, 전신이에요. 신진자동차는 이제 에, 한국의 어떤 그 뭔가 이렇게 좀 구색이 갖춰지고 뭔가 이렇게 막 짜임새가 확실해지는 그런 시기에 거의 시초의 자동차 브랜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 신진자동차가 토요타 그룹하고 미국의 지엠이라는 자동차 회사하고 기술협약을 맺어서 자동차를 만들었었고, 부도가 난 거를 이제 대우가 인수를 했고요. 그러면서 대우 자동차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대우 자동차는 어 이제 신진자동차를 인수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자본력을 가지고 굉장히 많이 커진 자동차 회사죠. 대우차. 근데 사실 자동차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대우차는 이상하게 관심이 없었어요. 어렸을 때도 그랬고, 자동차를 정말 좋아하고 좀 많이 접해 봤는데 유독 유독 그 대우차하고는 제가 인연이 거의 없었어요. <laughs> 거의 없었고 제 성향하고는 크게 맞지는 않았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이제 제 어린 시절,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제 빠른 팔십이 년생이거든요. 팔십이 년생인데 제 초, 초등학교 때 기억에 나는 건 르망, 뭐 르망 레이서, 그 다음에 티코, 그리고 에스페로, 뭐 로얄살롱, 슈퍼살롱, 뭐 브로엄, 프린스, 요런 차들이 어, 기억에 남고요. 그 어린 시절에 제가 확실하게 기억에 남는 건 뭐냐면, 어른들이 얘기할 때 고속도로의 제왕이다, 그 다음에 에어컨이 정말 빵빵하다, 차가 튼튼하다, 요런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후륜구동 기반의 베이스인 차들 같은 경우는 뭐 좀 더 그랬었겠죠. 그리고 중형차 이천 씨씨 이상의 중형차 시장에서는 거의 팔십 년대까지는 독보적이었어요. 맞잖아요. 그리고 제가 유독 초등학교 저학년 때 어? 좀 다르네 라고 얘기했었던 게, 그때 당시에도 그 현대차 택시들이 많았었잖아요. 대우차도 택시들이 있었고. 근데 시동을 걸 때 시동을 거는 엔진 소리가 달랐어요. 이게 뭐냐면 스타트 모터라고 하죠. 우리가 일명 그 세루모터라고 불리는 스타트 모터가 이제 플라이휠을 이제 탁 돌려주는데, 현대차는 굉장히 경쾌하게 빠르게 빠르게 막 경쾌한 소리로 돌아갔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도 대우차는 굉장히 스타트 모터 아저씨가 키 돌리면 굉장히 막 묵직하게 돌아가는 듯한 소리였어요. 그 제가 어 이거 좀 다르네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게 지금에 와서 아, 이런 이유 때문에 그랬겠구나 라고 이해가 되지만, 그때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대우차는 원래 다 이렇게 묵직하게 시동이 걸리나? 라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차가 뭔가 택시를 타도 뭔가 이렇게 밑에가 이 뒤쪽 있죠. 뒤쪽에 이렇게 푹 가라앉아가지고 이렇게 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었어요. 아마 뭐 그 택시 중에서도 중형 택시를 탔었나 봐요. 그리고 나서 이제 대우가 구십칠 년도에 아이엠에프가 오고 구십팔 년도에 쌍용자동차를 인수했죠. 쌍용자동차. 쌍용자동차 인수를 해서 그때 뭐 이스타나 무쏘, 그 다음에 뉴코란도가 대우마크 달고 <laughs> 나왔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 정말 실망을 좀 많이 했었어요. 어, 쌍용이 대우로 인수하면서 일부 부품들이 원가 절감이 들어갔다라고 나왔고, 일부 부품들이 실제로 월-, 원가 절감이 됐었어요. 저 뉴코란도를 좋아하니까 뭐 일부 부품들이 그렇게 됐었고, 그 다음에 이천 년도에 대우라는 그룹 자체가 완전히 분해가 됐죠. 예, 김호중 회장이 유독 대우 자동차에는 애착이 좀 강했었던 걸로 전해 들었어요. 그래서 이게 그 유럽 쪽에, 유럽 쪽에 자동차 시장에 진출을 하려고 유럽 쪽에 공장도 설립해놓고 마케팅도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마케팅을 했었던 걸로 전해 들었습니다. 저는 그때까지는 이제 잘 모르니까 자료를 조사하면서 알게 된 사실이에요, 요거는.
그리고 나서 이천 년도에 완전히 이제 이 공중분해 되면서 이천일 년도에 지엠이 인수했습니다. 거의 헐값에 대우자동차를. 그러면서 지엠 대우로 바뀌었어요. 지엠 대우로. 그러니까 신진자동차가 예전에 그 신진자동차가 토요타와 지엠하고 기술협약을 맺었었는데 토요타 그룹은 나갔어요. 나가고 지속적으로 지엠이라는 회사와 기술협약을 맺어서 끌, 파트너십으로 끌고 왔기 때문에 지엠이 좀 쉽게 인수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그때 당시 있었던 뭐 자동차 관계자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유독 아이엠에프 때 대우라는 그룹의 정치적인 입김이 좀 많이 작용을 했었던 게 아닌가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것까지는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대우가 잘 안 됐잖아요. 디자인도 좀 <laughs> 디자인도 어쨌든 한국 감성에 맞지 않고 그 어떤 기아비도 좀 길고 롱 스트로크 엔진이다 보니까 이렇게 땅덩어리가 좁은 나라에서 이렇게 툭툭 치고 나가는 그런 게 아니라 이 지그시 밀고 나가는 그런 세팅의 차였고 기름을 좀 많이 먹었던 게 있는데 고속도로에서만큼은 정말 대단한 이 주행감 뭐 이런 것들을 보였던 그런 생각이 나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정말 역사적으로 한 획을 그었던 게 바로 경차 시장의 시초였었어요. 대우자동차가. 티코 아시죠? 팔백 씨씨. 팔백 씨씨의 경차 시장을 개척한 브랜드가 이제 대우자동차입니다. 그게 이제 그러면서 한국의 경차 시장이 막 열리기 시작했고, 그때 당시에는 정말 그 센세이션한 자동차였잖아요. 물론 이제 마이카 시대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힌 상태였긴 하지만 경차라는 그런 라인업이 구성되면서 정말 누구나 여자든 초보, 초보 운전자든 정말 쉽게 자동차를 구입할 수 있고 쉽게 운전할 수 있는 어떤 그 장을 열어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뭐 여담이기는 하지만 제 최측근 지인 중에 그 효성 스즈키라는 오토바이 그 회사에서 정식 정비 교육을 받으신 분이 있어요. 그분을 통해서 이제 제가 저도 이렇게 좀 약간 좀 전해 들었거든요. 근데 처음에 티코가 출시가 될 때는 원래 그 효성이 스즈키라는 일본의 오토바이 회사, 자동차도 만들지만 그 회사와 기술 협약을 맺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효성이라는 그룹에 먼저 그 스즈키의, 스즈키의 그 티코 라인업, 한국으로 와서 티코로 바뀐 거지만 그 라인업을 먼저 이 판매를 하려고 접촉을 했었다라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오토바이를 만드는 회사다 보니까 그런 자본 같은 부면, 뭐 에이에스 문제, 그 다음에 어떤 브랜드의 value, 마케팅, 뭐 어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죠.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안 맞았었던 게 아닌가. 그래서 그거를 대우로 그 라인, 생산 라인 자체를 그 대우 자동차로 넘겼다. 그래서 대우에서 티코라는 자동차 브랜드가 나왔다. 경차 브랜드가 시작이 됐다. 저는 이렇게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렇게 전해 들었습니다. 근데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혹시라도 그 부분에 대해서 저 말고 또 다른 정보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정확히 그렇게 이야기를 들었는데, 어쨌든 그런 부면에서 한국의 경차 시장을 최초로 어, 시작한 브랜드가 대우자동차입니다. 그리고 그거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마티즈라는 브랜드로 해서 굉장히 큰 붐을 이뤘었죠. 굉장히 큰 붐을 이루, 이루고 그 마티즈가 대우자동차를 벌어먹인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많이 팔렸어요. 굉장히 많이 팔렸고, 그래서 어, 지금도 기아, 어, 현대기아에서 뭐 모닝 시리즈 나오고 뭐 레이, 그 다음에 대우에서 예전에 뭐 마-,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지금의 쉐보레 스파크라는 브랜드가 나오지만 두 차종을 비교를 하면 솔직히 좀 앞선 기술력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뭔가 자동차의 어떤 기본적인 모든 걸 좀 짜임새 있고 정말 기본에 충실하게 만들어져 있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아요. 그게 대우, 예, 대우와 어떤 지엠, 그 다음에 쉐보레의 어떤 그런 정체성이 좀 녹아 있어서 그렇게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앞선 기술력과 뭔가를 좀 먼저 시도하려는 그런 부분. 그래서 경차에서만큼은 대우 또는 뭐 어떤 쉐보레 이런 게 알게 모르게 어떤 브랜드 value에서는 조금 더 높이, 높은 가치로 평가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근데 그 저게 제가 대우가 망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것도 있었을 것 같아요. 기술 투자를 그렇게 많이 안 했어요, 대우가. 현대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알앤디 투자를 지속적으로 했었던 걸로 나름대로 기아도 그렇고 했는데, 대우는 유독 그 미국계 이게 그 지엠에서 지엠 산하에 있는 어떤 자동차들을 그대로 가져와서 조립해서 판매하는 형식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동차 업계 쪽에서도 그때 당시 대우차의 부품들을 보면 거의 다 미국 지엠 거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그분들 이야기를 조금 더 인용해서 설명을 해, 해보자면 이게 한 칠십 년대나 팔십 년대, 육, 칠십, 팔십 년대까지는 대우차가 전 세계 일 위의 정말 브랜드였어요. 정말 자동차를 잘 만드는 이 나라였고 지엠이 그 중에서는 일 위였던 것 <clears throat> 같아요. 근데 이게 좀 다양한 니즈의 고객들을 만족시키기 위한 기술 투자, 다양한 라인업을 만들지는 않았었어요. 근데 그게 <clears throat> 대륙이면 상관이 없는데 한국은 북한과 남한이 쪼개져 있잖아요. 그 땅덩어리가 좁은데 도로 사정도 이렇게 좀 뭔가 좋지가 않고 그런 데 있어서 정말 한국의 지형과 문화에 정말 부합되지가 않았었어요. 그렇게 점점 도태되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자체적인 기술 연구소가 있었기는 했지만 제 생각에는, 개인적인 짧은 제 생각에는 기술 투자를 하려고 하면 지엠, 미국 지엠이 막지 않았을까. 지금도 그 쉐보레 차 같은 경우가 부품 가격이 비싸요. 정말 비싸거든요. 부품 장사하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이게 자동차 금액은 그렇게 비싸지 않은데 부품 장사를 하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 대우도 지엠이라는 자동차 그룹에 있는 자동차를 수입해서 판매하고 그로 인한 부품들을 이렇게 가져와 가지고 판매를 했는데 기술 투자를 해서 자체 개발을 하려고 하면 어느 정도 이렇게 외압이 들어오지 않았을까. 그래서 조금 더 자체 기술이 좀 더 늦어지고 발전이 더저, 더뎌진 게 아닐까. 그래서 좀 더 이렇게 도태된 게 아닐까. 왜냐하면 똑같은 한국 사람인데 현대차와 대우차는 너무나 다른 성향의 이 자동차의 성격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판매량에서 계속적으로 감소가 되는데 대우자동차에서 그걸 몰랐을까요? 그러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현대는 그거를 정말 기, 기술 투자를 자체적으로 계속 했었고 뭔가 이렇게 실패를 했, 했긴 했었지만 대우는 조금 더 모험을 덜 하지 않았을까. 뭔가 이렇게 좀 더 그때 당시에 완성도가 높은 미국차나 어떤 유럽의 자동차의 디자인, 유럽의 자동차의 어떤 기술력, 그때 당시는 조금 더, 어, 기술이 좋았으니까요. 그런 것들을 가져와서 했는데 자동차 자체로는 어쨌든 완성도가 높은데 이 자동차의 이 성격 자체가 한국하고는 맞지 않다 보니까 점점 도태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조금 더 기억에 남는 게 이제 아카디아. 아카디아는 혼다 레전드죠. 혼다의 레전드라는 브랜드를 아카디아로 바꿔서 G, 어, 지엠 대우에서, 어, 수입해다가 팔았습니다. 그거 정말 정말 좋았었던 차잖아요. 아카디아라는 동호회도 굉장히 활동적이었었고 한국에서는 대형차지만 뭐 레전드급의 역사를 <laughs> 한국차는 아니죠, 솔직히 말해서. 근데 이제 한국에 수입돼서 온 차 중에 대형차 중에 정말 대단한 차였었던 게 기억이 나고, 제가 이천 년대 초반 막 요럴 때 정비소에서 꼬마 생활하고 그 타이어 할인점에서 근무하고 막 이랬을 때도 정비성이 정말 그지 같았어요. 정비성이 하, 진짜 정비가 좀, 그러니까 뭔가 정, 아, 한국 문화하고는 너무 맞지 않는, 막 alignment도 너무 불편해. <laughs> Alignment 보기도 되게 불편하고, 막 휠 하우스 쪽에 이렇게 뭐 toe-in camber 같은 거 볼 때도 휠 하우스 위쪽에 그 십이 밀리미터, 뭐 십삼 밀리미터 볼트 이렇게 해가지고 막 봐야 되고, 하, 진짜 이, 진짜 이상했었어요. 그때 당시 왜 이렇게 만들지? 라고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 정체성 자체가 한국 정체성이 아니다 보니까 부품들이나 이런 부분 같은 게 그래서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천 년대 초중반까지 이제 한국의 이 튜닝 시장이 막 활성화가 됐잖아요. 그래서 똑같은 튜닝을 했어도 이게 어쨌든 기아비도 길고 롱 스트로크 엔진이다 보니까 이게 툭툭 치고 나가는 맛이 없었어요. 하지만 뭐 지그시 밀고 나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었고, 튜닝 파츠들도 거의 없었어요. 그러니까 제작을 하는 거였지 현대기아처럼 튜닝 파츠가 막 많이 나오거나 거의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더 특징이 있었고, 하여튼 중고차 시장에서도 하, 이게 너무 감가가 심하고 너무 감가가 심하고 기름도 많이 먹고, 그러니까 유독 뭐 어떤 묵직한 주행감이라든지 철판의 두께감이나 이런 부분에서의 장점은 정말 컸었어요. 그때 당시 대우차 타시는 분들은 현대차 못 탄다고 하셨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제 친구도 사고가 난 적이 있는데 안 다쳤어요. 이제 제 주위에 대우차 타고 사고가 나가지고 크게 안 다치신 분이 한 세네 분 정도 돼요. 근데 그때마다 정비소나 이런 <laughs> 카센터에서 하는 말이 대우차 타가지고 지금 살아있는 거라고, 요런 말씀을 하셨던 기억이 나요. 그때가 이천 년대 초반입니다. 초반, 중반. 제가 차장사 시작하기 전이죠. 그리고 정말 대우차로 획기적이었었던 건 여러분도 더 잘 아실 거예요. 매그너스. 진짜 매그너스. 와, 매그너스 나오는데 매그너스는 박수 쳐야 돼, 진짜. 매그너스 클래식이 있고 이글이 있잖아요. 클래식은 아니야. 매그너스 이글은 처음 기억나요. 빅 매그너스 하면서 와, 벽 타고 이렇게 막 그 도로 가다가 벽 타고 요렇게 가는데 그때 당시에 와, 뭔가 막 그, 그 떡두꺼비처럼 막 이렇게 막 어깨가 막 딱 벌어져가지고 그 저기 오버핸다도, 오버핸다도 굉장히 좀, 어, 그 막 스포티하게 앞뒤 오버핸다 막 나와 있고, 와, 진짜 막 그때 그 흰색이나, 어, 진주색 투톤으로 해가지고 진짜 대박이었습니다. 진짜 대우차. 만약에 그때 당시에, 지금도 제 친구 정비하는 친구랑 <laughs> 얘기하는데, 그때 당시에 매그너스 이글에 현대마크 달렸으면 대박 대박 초대박 났을 거예요. 진짜 완전 토스카까지는 아니고. 그리고 이제, 어, 기억나는 게 엘식스 엔진 있죠. 그러니까 나름대로 대우차도 기술연구소를 가지고 자체 기술 개발을 하고 자체적으로 자동차를 만들었었어요. 근데 엘식스 엔진 있죠. 그, 그 직렬 엘식스 엔진, 매그너스 후반하고 토스카 나왔을 때 그 이천오백 씨씨로 해가지고 엘식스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그때 망했었죠. 그때가 한참 막 튜닝 시장이 막, 막 붐을 이뤘을 때, 막 터보도 막 사제로 달고, 어, 한국의 튜닝 시장이 막 이뤘을 때, 그때 엘식스가 정말 획기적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출시가 되고 뚜껑을 까보니까 이게 뭔가 이 후륜 기반으로 돼가지고 가로로 설치하면 조금 더 이 엔진룸의 공간이 나와, 나왔을 텐데, 그걸 전륜 기반, 기반, 전륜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세로로 엔진을, 엔진을 세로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동차 엔진을 너무 컴팩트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걸 육기통으로 만들라니까, 직렬 육기통으로 만들라니까 실린더와 실린더 간극이 너무 그냥 촘촘한, 너무 얇았던 거예요. 내구성이 최악이었죠. 최악. 그러니까 자료가 없으니까 거기에다가 이제 뭐 이씨유, 에, 뭐 이씨유 맵하고 튜닝하고 뭐 터보 달기도 하고 여러 가지 했었는데, 그때 당시 엘식스 직렬 엘식스 엔진에다가 튜닝한 차들 다 엔진 따그라졌어요. 그러면서 이제 망했죠. 그죠? 하지만 매그너스 디자인, 매그너스 이글의 그 디자인과 그때 당시에 센세이션한 그 마케팅과 마치 독일의 비엠더블유 뭐 아우디가 정말 부럽지 않은 존재감, 막 와 진짜 포텐 터졌어요. 대우의 매그너스 이글은 정말 인정합니다. 진짜. 그리고 나서 이천십일 년에 어, 한국 지엠으로 바뀌었습니다. 지엠 대우가 한국 지엠으로 바뀌고 나서 현재는 이제 그 한국 지엠이라는 게 없어지고 쉐보레로 바뀌었습니다. 쉐보레. 여기까지가 제가 아는 대우차의 특징이 아닐까. 대우차는 아, 특별히 특별한 관심이 없어서 제가 막 말을 조리 있게 하거나 재미있게 할 수는 없는데, 어쨌든 그냥 추억을 되살려서 이 영상을 찍어봐요. 찍어보고 그래도 한국 자동차 완성차의 한 획을 그은 브랜드임은 확실하기 때문에 브랜드 자체가 없어졌지만 그래도 자동차를 좋아하는 우리 기억 속에는 영원히 남아있을 겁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알고 있는 대우차의 특징입니다. 다음번에는 다른 주제를 가지고 또 영상을 찍어볼게요. 여기까지.